다음 달 십칠 일은 윤이상 선생의 탄생 백돌이 되는 날입니다. 세계적인 음악가지만 정작 고향인 통영에선 이름조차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시민들이 윤이상 이름 찾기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윤이상 선생의 생가터 바로 앞에 자리한 도천 테마공원. 윤이상을 기리기 위한 곳이지만 해묵은 이념 논쟁 탓에 동네 이름을 딴 엉뚱한 이름이 붙었습니다. 윤이상 국제음악당으로 계획됐었던 통영국제음악당 역시 같은 이유로 윤이상이란 이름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고향에서조차 제대로 불리지 못했던 윤이상의 이름을 되찾기 위한 운동이 윤이상 백 주년 탄생일을 앞두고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통영국제음악제 시민서포터즈인 황금파도는 도천 테마공원을 윤이상 기념공원으로, 통영국제음악당 내 콘서트홀은 윤이상홀로 바꾸는 내용의 건의서를 최근 통영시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통영국제음악제가 그 굉장히 발전하고 융성하게 세계 속의 통영이 음악의 도시로 부각된 게 그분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건데 지금 그분의 이름을 어디에 찾을 수가 없습니다.
통영시 의회는 우선 도천 테마공원을 윤이상 기념공원으로 바꾸는 조례안을 기획총무위원회 발의로 본회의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통영국제음악당 콘서트홀 이름 변경은 반대 의견이 많아 추후에 재논의하는 것으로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통해서 통영시가 대단한 문화자산을 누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름을 찾아드리는 일에 소홀해서는 안 된다. 시민들의 뜻도 그렇다.
윤이상 탄생 백 주년을 기리는 다양한 음악회와 기념사업이 전 세계에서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고향 통영에서 윤이상의 이름이 되살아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